안녕하세요. 테스형 아니고요. 전기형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축전지에서 잘 암기가 되지 않는 내용이면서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으로 재미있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축전지 설비의 구성 요소는 축제 보충, 축, 축전지, 제, 제어장치, 보, 보안장치, 충, 충전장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알칼리 축전지의 특성. 알칼리 축전지의 장점. 아가리 장, 수 사 진 전, 아가리 장, 수 사 진 전, 아가리, 알칼리 축전지, 장, 장점, 수, 수명이 길다, 납축전지의 3, 4배, 사, 사용온도 범위가 넓다, 진, 진동과 충격에 강하다, 전, 충전 방전 특성이 양호하다. 알칼리 축전지의 단점. 아가리단, 공가, 아가리단, 공가, 아가리, 알칼리 축전지, 단, 단점, 공, 공칭전압이 낮다, 가, 가격이 비싸다. 알칼리 축전지의 장점, 아가리 장, 수, 사, 진, 전, 단점은 아가리단, 공가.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전압은 셀당 1.2V, 암기는 알칼리 알리. 잠시 쉬어갈까요? 지난 편의 충전 방식에는 보통, 급속, 부동, 세류, 균등 충전 방식이 있다고 공부했는데요. 이 중에서 균등 충전 방식이 어떤 충전 방식일까요? 균등 충전 방식은 각 전해조에서 일어나는 전위차를 보정하기 위하여 1에서 3개월마다 1회씩 정전압으로 10에서 12시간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부동 충전 방식이 자동차 충전 방식이었다면 균등 충전 방식은 핸드폰 충전 방식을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축전지의 고장과 원인에 대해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화 현상, sulfation 현상. 납축전지를 방전 상태에서 오랫동안 방치하면 극판의 황산납이 회백색으로 변하고 내부 저항이 증가하여 충전 시 전해액의 온도 상승이 크고 황산의 비중 상승이 낮으며 가스 발생이 심하게 되며 전지의 용량이 감퇴하고 수명이 단축되는 현상은 황산화 현상, sulfation 현상. 간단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 1. 연축전지의 액면이 저하하여 증류수나 묽은 황산액으로 보충하려고 한다. 이때 보충 시기는 어느 때가 적당하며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인지 설명하시오. 보충 시기, 액면이 저하되어 극판이 노출되었을 때. 이유, 충방전 시 수소가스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액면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설명하시오. 극판 위 1에서 2cm 정도. 충전 중에 연축전지 내부로부터 발생하는 가스 종류를 쓰고 이에 대한 주의사항을 설명하시오. 발생하는 가스 종류, 수소가스, 주의사항, 환기에 유의하며 화기에 조심할 것, 환기 철저, 화기염금. 황산액의 비중을 비중계로 측정한다고 할 때 지시값은 그림에서 어느 위치를 읽어야 하는가?
황산액의 비중을 비중계로 측정한다고 할 때 지시값은 그림에서 B 위치를 읽습니다. 문제 2. 연축전지의 고장 현상과 추정 원인을 쓰시오. 전셀의 전압 불균일이 크고 비중이 낮다. 왜? 충전 부족으로 장시간 방치했기 때문. 전셀의 비중이 높다. 왜? 증류수가 부족한 경우 또는 액면 저하로 극판 노출된 경우. 전해액의 변색, 충전하지 않고 그냥 두어도 다량으로 가스가 발생한다. 왜? 전해액의 불순물의 혼입. 이상으로 축전지 특성 및 예상 문제를 간단히 풀어보았습니다. 암기가 필요한 중요한 내용만 선정해서 정리하였으니 5회 정도만 반복하시면 어려움 없이 기억이 날 것입니다. 저는 다음 주제를 연구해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전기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